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왓츠인마이백이랑 왓츠인마이파우치를 찍어볼 거예요. 원래는 어, maximalist라 되게 큰 가방을 들고 다니는데 얼마 전에 자라에서 산 이 가방이 어, 작아서 파우치 공개랑 가방 공개를 따로 하도록 할게요. 파우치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샘플로 받았던 가글, 이 시국의 필수템인 알코올 swab, 어, 클렌징 티슈인데 선크림이랑 프라이머 어, 넣고 다니고 있고요. 샘플로 받은 건데 이거는 클로저 색상이라는 거고 되게 매트한 제형이에요. 얼마 전에 받은 생일 선물로 받았던 헤라의 서울 데이즈 컬러입니다. 레드 립을 많이 바르는데 요즘 약간 이런 색상에 꽂혔어요. 맥의 머리도버인데 파우더 키스 라인이에요. 이거는 쓰리씨의 음, 핑크 브레이크 이런 색상입니다. 다 비슷한 색상 같네요. 레드 립인데 정말 오래전에 산 건데 어, 되게 촉촉한데 촉촉한데도 지속력이 되게 오래가요. 역시 비싼 게 좋은 거. 이런 식으로 되게 촉촉한 물먹는 스트입니다. 이거는 랑콤의 아이라이너 다 써가는 거고요. 애교살에 바르는 바비브라운 선라이트 골드. 전 뷰러랑 속눈썹에 힘을 주는 편이라서 이것도 필수템입니다. 이제 제 가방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알코올 swab, 물티슈. 저는 샘플로 받은 이런 것들을 물티슈, 티슈 이런 것도 꼭 들고 다닙니다. 얼마 전에 어, 생일 선물로 받았던 헤라 쿠션을 이제 수정용으로 들고 다니고요. 어, 민트 같은 거를 꼭 들고 다니는데 올리브영에서 세일하면은 이제 복숭아 맛, 딸기 맛, 민트 맛 이제 돌아가면서 사요. 그 이클립스 캔디 그것도 사서 어, 민트는 꼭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교통카드고요. 이거는 제 지갑, 별거 없는 제 지갑입니다. 끝. 짜잔! 엄청 많죠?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어, 화장품이랑 메이크업 리뷰로 어, 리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뭐 그러고 있지?
넌 되는데 면이면 안 되나? 아, 전면이면 안 되나?
어, 어 근데 신기하다. 이걸로 했는데 화질이 왜 이게 왜 이렇게 뽀샷이에요?
약간
우씨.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느낌 왔어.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필터 딴 거 없나? 브이아이피야?
회원 전용 그거야.
이런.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예쁘다. 난 찍어? 아, 아, 역시 사기캐네.
어디가? 어디가?
음. 갈까? 그래.
우와, 여기 어디야? 청와대. 여기 올라가는 거. 진짜 반으로 팔면 안 먹니? 맛있어? 음, 어, 생각날 것 같아, 여기.